헤매지 않아서 덩굴한테 빨리는 갔는데. <laughs> 뭔 소리야? 아! 여기 열매가, 아, 여기서 떨어지는 거야? 곧장. 곧장 가죠. 또 잊어먹고 또 그냥 내려오네. 자, 빨리. 응? 여기도 못 올라가? 그러면 안 되지. 옆에 길이 있었고. 아, 타르가. 방향이 이쪽이야. 여기서 열고 갑시다. 응? 열고. 열고. 한 번에 가자. 출발! 어머. 어머. 나 몰랐는데? 이게 뭐야? 어머. 아니, 아까 여기 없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게 뭐지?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 기다려봐. 얘는 이 위에 있었는데 이게 뭐야? 메아리 어디다 쓰지? 응? 메아리 어디다 씁니까? 저런 거 저런 거. 여긴 잘못 떨어지면 죽는다. <laughs> 아니, 메아리 어디다 쓰는 거야? 아, 이거 지금 자리가 없는데 빈자리가? 덩굴고르도 잡아야 되는데? 메아리를 어디다 붙여놓고 가야겠다. 아이고. 저기 떨어진 다음에 먹고 여기로 뛰어야겠네. 가자. 그러면 내가 메아리를 여기다 두면 안 없어지나요? 안 없어지면 좋겠다. 크리스마스 장식 같네, 꼭. 여기서 모으면 되겠죠? 자, 덩굴고르도를 많이 잡아야 돼. 아, 다 없어졌겠다. 그 오아시스 문을 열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그죠? 불슬라임 나오는 시간인가 봐요. 아주 뜨겁네요. 아주 뜨거워. 끝났어. 자, 이쪽으로 가서 이런 게 있네? 저기도. 여기로 올라가야지. 아까 그 유적지는 가봐야겠는데? 저기 다리같이 생긴 것도 있어요. 이거 봐. 여기도 또 있어. 나 열쇠도 못 먹었어, 진짜. 얘들아, 도망가면 안 돼? 거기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아까워. 어디 갔어? 이리 와. 벌써 섞였어. 안 돼. 이리 와. 굴러내려오네. 어?
어? 아! 너 내려가지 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갔어? 탁! 치워! 아이고, 잊어먹을 뻔. 어떡하니? 너무 뭐가 이렇게 많아. 아, 큰일 났다. 야광 슬라임 버려야 돼, 이거. 어떡하지? 저기다 버리자. 젤리석. 어떡하냐, 이거. 이건 집으로 가는 포탈이었어. 열쇠가 아니었어. 그럼 고르도를 찾아야 되네요. 어떡하냐, 이거. 이거. 덩굴 슬라임을 데리고 가면 덩굴 플로트가 생기겠지. 그래. 이거 없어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는데. 이거 저기다 던져놓고 내려가지 않게. 이 물을, 아니다. 이 물 변하면 되지? 맞아, 맞아. 물을 버릴 필요가 없어. 8마리 정도 있었는데. 왜 이렇게 너 새까맣니? 어? 넌 왜 새까매? 고양이랑 섞이니까 새까매지네. 아, 어떡하지? 나 여기서 다시 갔다 올 자신이 없어. 자, 어디니? 길을 외우자. 지금 이렇게 가서 여긴데, 내가 지금 여기로 들어왔지. 일로 나가야 돼. 너 여기서 타르로 변하면 안 돼. 여기 있어. 없어지잖아. 자, 고대의 물. 고대의 물. 아, 나 열쇠인 줄 알았단 말이야. 여긴 지금 막혀있지. 여기가 열쇠로 막혀있는 곳이야. 그럼 위로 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아, 나 길 잊어먹었는데요? 일로 나 들어온 것 같은데. 일로? 아, 여기네. 여기야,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30초에 끊어야 돼. 아닌데, 여기, 내가 여기 있구나. 아, 왜 이래. 그럼 여기서 퍼가지고 일로, 이렇게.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아, 갈 수 있을까? 자, 준비하시고. 29초. 어디 부딪히면 안 돼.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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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15초. 아, 15초. 아, 끝났어. 아, 여기까지 못 오는데? 아니, 너무 멀어요. 여기까지 못 와. 큰일 났는데? 아, 어떡하지? 저 장미를 피울 수가 없는데? 저게 어떻게 해야 피는 걸까요? 여기를 너무 땅이 울퉁불퉁해. 날아가야 되나? 아니면 부스터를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지금 250인데 한 350 된다거나. 지금 안 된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이거 못 갖고 가. 자리 없어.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근데? 그래서 내려온 거 아니지? 가자, 집에. 두 마리만 필요하니? 19분. 3번 두 마리. 그리고 나머지는 연구소. 어차피 이거는 다 저기 들어가야 돼. 저기다 넣어버립시다. 여기 밖에 내놓을 필요가 없어. 자, 젤리석도 넣어버리고, 그래. 워프? 워프, 헉, 텔레포트를 만드는 거야. 텔레포트로 물을 주면 되겠다. 지하 염수 5개 더 필요하고, 아, 벌집? 벌집 2개는 있는데. 벌집 2개 있어. 이 두 분과 뭔가는 안 들어가더라. 벌집 2개 있고, 얘를 어떻게 키울까? 얘 키울 곳이 없는데 지금 잠깐만. 얘 양자 슬라임 옆에 두면 양자랑 섞여버려. 여기. 터 비우기, 해제, 가두리, 높은 벽, 주크박스, 에어넷, 수집기, 공급기, 그 다음에 니네 닭이었지. 닭이었지, 니네. 아니, 여기 아니야. 닭이었는데 누가 노래했는데 방금? 아, 잠깐만. 불 슬라임 어디 갔어? 불 슬라임 어디 갔어? 2마리만 남았어. 큰일 났네 이거. 아니 이거 <laughs> 밖에 안 나가는 장치 없니? 죽었네. 아, 와, 죽었어. 잠깐만, 나가는 김에 수거. 수거. 아, 여기 수거 안 해도 되겠지. 45개.
됐어. 자리가 꽉 찼습니다. 아우, 할 일이 너무 많아. 아우, 할 일이 너무 많아. 그리고 얘네도 잡아와야 돼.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내가 팔았다고 금방 하향세네. 아직도 안 끝났구만. 됐어. 그리고 내가 지금 반디를 버리고 왔죠. 아직 반디가 나올 날씨가 아니고 몇 마리였지? 못 봤네. 잠깐만, 몇 마리였니? 다시 보고 가자. 반디 4마리, 고양이 4마리. 오케이. 어? 안 들어와. 닭 없어. 에이, 닭이 없어. 닭 들고 다니는 건데 설마 했는데. 소리 안 들리죠? 고르도를 찾아야겠네요. 열쇠 갖고 있는 고르도를 찾아야겠어. 아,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4마리. 한 마리, 두 마리. 닭만 있네. 얘들아, 고양이 못 봤니? 안 보여. 고양이 안 보여. 여기선 안 나오는데. 다르다. 얘네가 분열을 하더라고요. 자, 3마리. 아, 놓쳤어. 아, 같이 사라졌네. 옳지, 테디야, 이리 와. 또 있어.
해결했고. 병아링이 있네? 아니지? 퇴비 4마리, 반지 4마리. 저 과학자 같은 애를 도와주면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긴 한데 뭐 봐야죠. 아, 3번. 오케이. 전화가 바로. 묻지 말야지. 오구댕.